안녕하십니까. 전국재단.
법무팀장 한경문 씨 알고 있습니다. 어쩐 일이시죠?
자, 일단 앉아요. 바쁜 사람끼리 시간 뺏지 맙시다. 그 교장 고발장 관련 제보자 넘기도록 하세요.
사장님, <laughs> 탐사보도에서 제보자를 넘기라뇨. 소송이라도 당하면 우리가 책임져 줍니까?
아니 그럼 박 기자가 방송국이 줄줄이 고소당하면 책임질 수 있어요?
다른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. 저희도 정확한 사실을 알아야지 책임자한테 징계도 내리고 인사도 재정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부탁드리겠습니다, 박 기자님.
생각 잘못하셨습니다. 저 그런 말 믿을 짬밥도 아니고요. 윗선 통해서 취재에 손대는 사람 극도로 아주 극도로 싫어합니다. 언론이 지들 단톡방인 줄 아는 그런 부류요.
박 기자.
이만 일어나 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말 자꾸 안 들어서.
곤란하실 겁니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